Weapon is a melody.
예, 찬양 이거 좀 꺼주세요.
그 품 안에 살리.
할렐루야. 오늘 최강고등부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어제까지 어, 수련회가 진행됐었는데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수련회 마지막 밤, 날, 밤, 날 같은 은혜가 오늘 주일 예배 오늘 현장 가운데 있음을 있을 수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며 여러분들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수련회 밤보다 더 뜨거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오늘 만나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찬양 인도자 나와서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주일에 주님 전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음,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 드릴 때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찬양할 때 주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찬양을 주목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뛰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